웨이크메이크, Yinikiz, 카카스 네일 제품 리뷰 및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셀프 네일 꿀조합을 통해 예쁜 손톱을 연출해보세요. 다양한 네일템을 활용하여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손톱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웨이크메이크 네일 강화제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아름다운 손톱을 위해 지금 바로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손톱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칠백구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일 케어를 시작해보세요. 위생적인 네일 일회용 키트와 파일 세트로 깔끔하고 건강한 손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손톱 미용의 시작. 델리뷰티 큐티클 케어 세트로 사십팔 퍼센트 할인가에 득템하세요. 큐티클 리무버, 오일, 니퍼 등 완벽 구성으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예쁜 손톱, 이제 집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국내산 Yinikiz 폴리젤 세트를 만나보세요. 셀프 네일 아트로 손쉽게 손톱 연장과 젤 네일 아트를 즐길 수 있어요. 정상가 이만 오천 원 할인가 만 구천구백 원. 일 위입니다. 손톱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카카스 프리미엄 지브라파일 세트로 부드럽고 매끄러운 손톱을 만들어보세요. 육천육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브라파일 삼 종과 쿠션 광파일, 샌딩블럭,